안녕하세요, 서인수입니다. 오늘은 또 컨트롤 박스가 또 하나 갑니다. 요거 같은 컨트롤 박스 상당히 심플한데, 이 컨트롤 박스는 뭐냐면 이제 그 선별기에 들어가 보면은 과일이 적재가 됩니다. 이게 선별되는 게 이제 딱딱딱딱 적재되다가 이제 특정 구역까지 이제 넘어가면 안 될 때, 그러니까 넘어가면은 선별기 뭐 쓸릴 수 있거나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게 적재가 되다가 예를 들면은 뭐 이게 <laughs> 요게 선별기라고 리프트가 이렇게 지나갑니다. 지나가면서 물건을 이렇게 떨어뜨리겠죠. 떨어뜨리다가 보면 여기서부터 단계 단계로 이렇게 쌓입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제 이게 선별기가 지나가기 때문에 선별기 컵이 지나가기 때문에 여위로는 적재가 되면 안 됩니다. 적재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여위로 올라가면은 이게 자동 멈춰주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요 위에 이제 못 올라가도록 보면 이제 모터를 감지하는 그 컨트롤 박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일 적재 감지 컨트롤 박스, 제가 뭐 임의로 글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이렇게 해봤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하느냐, 먼저 받으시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특이한 게 이제 업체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업체에서 주문을 했기 때문에 크게 뭐 어렵지는 않고, 이제 만약 이거 같은 경우는 저기에 주문하셔도 됩니다. 농가에서 주문하셔도 뭐 어렵지 않게 이건 설치가 가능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 업체에서 이제 뭐 테스트용으로 아마 주문을 한 것 같아 가지고, 그거는 일단 요거는 이제 발송을 하는 거고, 요거 제일 먼저 이제 하면은 이제 어떻게 단자대 연결부터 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전원 220 들어가고, 220은 보통 이제 그 선별기 보면은 이제 눌러서 이제 작동을 시키죠. 그러니까 그쪽에서 선을 따면 됩니다. 그래서 220 연결하면 이제 모터가 구동을 하겠죠. 이렇게 그거 구동하는 거고, 그리고 모터는 이제 선별기 컵을 돌리는 모터가 있습니다. 그 모터에 이제 요거 선을 연결하시고, 그리고 갈색하고 청색이 있는데, 요 뒤에 보면 이제 전선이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투광형을 사용했는데, 지금은 제가 이제 투광형이 없어 가지고 지금 센서가 없어서 테스트는 직접 반사형으로 합니다. 그래서 저 투광형 보면은 블럭이 이런 게 두 개가 있습니다. 블럭이 두 개가 있는데, 한쪽에 보면 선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거기 보면 갈색, 청색 있고, 또 한쪽에 보면 선이 다섯 개가 있습니다. 여기 먼저 다섯 개가 있는데, 거기는 갈색, 청색, 백색, 회색, 그리고 까만색은 사용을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했는데 까만색은 사용을 안 하니까 안 하는 부분은 tapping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tapping 처리를 해서 이제 그 구석에 짱 박아 놓으면 되겠죠. 예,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일단 이렇게 하면 연결은 다 끝났습니다. 연결은 다 끝났고, 그래서 연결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차단기를 올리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들어오면 일단 뭐 수동으로 돌리면 이제 모터가 계속 돌아갑니다. 센서나 뭐 이런 거에 관계없이 그냥 계속 강제로 돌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센서가 고장났거나 했을 때 이제 강제로 돌릴 때 그렇게 씁니다. 뭐 아니 부속이나 이런 고장났을 때 그냥 강제로 계속 돌려버리는 거죠. 그냥 강제로 돌리는 거고, 이제 자동으로 하면은 이제 그 센서를 감지해서 과일이 이제 적재되는 걸 감지해서 이제 자동 멈춰주는 역할을 할 겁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에 이제 과일이 지나가는 걸 감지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여기 보면 센서가 요렇게 있습니다. 요게 지금 원래는 투광형이어서 요런 게 이제 두 개가 달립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거리가 상당히 멀기 때문에 이제 두 개를 해야지 이제 정확하게 감지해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투광형을 쓰는데 지금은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지금 부속이 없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직접 반사형 한 개짜리를 써서 테스트를 할 겁니다. 보통 통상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제 과일이 지나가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보통 과일은 순간적으로 지나가죠. 컵으로 싹 지나가면 이제 모터는 계속 동작하는 거죠. 이렇게 계속 동작하는데 모터가 쌓이면은 그 자리에서 정지를 해버립니다. 예를 들어 지나가다 이렇게 정지를 한다. 그러면 모터가 서버리죠. 이렇게. 그래서 과일을 치우면 다시 이렇게 도는 겁니다. 그래서 과일이 또 이렇게 지나갈 때는 계속 적재가 되고 이제 어느 순간 딱 가면 이렇게 딱 멈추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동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원리는 상당히 간단합니다. 용어로 뭐 시간은 엄밀히 따지면은 이제 과일이 지나가는 걸 어떻게 감지하냐면은 타임에 의해서 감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타임에 의해서 감지해서 이제 뭐 0.5초 안에 지나가는 거는 이제 버리는 동작이죠. 쉽게 얘기하면 그 안에 있는 거는 이제 적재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신호를 받지 않고 이제 뭐 예를 들면 1초나 또는 뭐 1.5초 이상 되는 거에 의해서만 이제 뭐 과일이 적재되는 걸 감지해서 이제 정지시켜주는 그런 거를 컨트롤 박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센서는 이제 투광형을 살 건데 지금은 없어서 지금 직접 반사형으로 이렇게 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만약에 수동으로 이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동작을 안 해줘. 요거 외에도 이제 쓸 수 있는 거는 이제 리프트에 올라가는 과일이 이제 없어졌을 때 이제 부저가 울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리프트에 이제 과일이 하고 보통 이제 투입을 해놓고 난 다음에 과일이 올라가고 난 다음에 과일이 없으면은 이제 소리가 나서 아 이제 빨리 다시 투입을 시키세요 하는 그런 동작을 할 수도 있고, 그 외에 이제 리프트에서 과일이 잘 엉킵니다. 엉킬 때 엉켰는 걸 감지해서 이제 또 부저가 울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도 있고 동작이 있는데, 그리고 과일 적재 요 컨트롤도 있고, 보통 보면은 제가 이제 선별기에서 쓰는 기능은 총 4가지 기능 중에서 요 한 가지 기능이라고 봅니다. 요 기능이 이제 특별히 필요하다고 하셔서 업체에서 이제 선별기 업체에서 요 기능만 따로 이제 빠진 경우고, 보통 통상적으로 이제 4가지 기능은 뭐냐면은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보통 리프트로 올라갑니다. 리프트로 올라갈 때 첫 번째 이제 리프트 올라가서 이제 그 솔에 이제 빙글빙글 해가지고 컵 위에 올라가거나 아니면 다시 리프트 타고 또 리프트를 한 번 더 타고 올라가죠. 이렇게 적재되는 상황에서 그 올라가는 때 이 리프트를 제어해 주는 거 첫 번째. 리프트에 이제 과일이 올라왔을 때 멈추고 다시 동작시키고 다시 올리고 동작시키고, 그리고 이 컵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컵이 돌면서 돌 때 그 과일을 이제 적재 위 이상 쌓이지 않게 하는 요 가지 두 가지 동작 외에 이제 이 리프트를 과일을 넣어놨을 때 보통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가고 난 다음에 과일이 없어집니다. 여기 없어지고 난 다음에 부저로 울리게, 이제 과일이 없습니다. 과일을 다시 부어주세요 하는 그 부저로 울리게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세 번째 기능이고, 네 번째 기능은 또 뭐냐면은 그 과일을 이제 리프트에 올리다 보면 이게 올라가면서 잘 엉킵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이쪽으로 엉키거나 엉켰을 때 이제 부저가 울려주는 거, 아, 과일이 엉켰습니다, 손을 봐주세요 할 때 그때 부저 울리게 할 수 있고, 제가 선별기 만들 때는 요 총 4가지 기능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지금 필요하신 기능은 요 기능, 아까 했지만 이제 컵만, 컵이 왔다 갔다 할 때 적재 높이 이상 사이즈만 않게 요 기능만 필요하다고 하셔서 요 컨트롤 박스가 이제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택배로 발송을 할 거고, 요거는 이제 경북 지역에 경북, 그 경산 지역으로 이제 갈 겁니다. 경산 지역, 아, 영천이었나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그 주소를 받아봐야 되니까 그쪽으로 지금 발송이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요 외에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또 질문 있으시면 답변해 드릴 수 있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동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갑자기 더워졌네요. 모두 몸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